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보투칠성 Kim Hwa Hyun쌤입니다. 좀비기출특강 실전편을 진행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실전편 제34강을 진행하겠습니다. 교재 119페이지부터 하겠습니다. 이 기출문제집을 여러분들이 많이 사셨는데 요즘 들어서 많이 안 듣더라고요. 혼자 공부하지 마시고 강의를 계속 반복해 들으시면 더 기억이 오래 남고 문제 푸는 기술이 더 빨라집니다. 같이 공부하세요. 자, 저당권 이어서 공부하겠습니다. 저당권 효력이 미치는 목적물 범위 틀린 겁니다. 1번 당사자는 설정계약으로 저당권 효력이 종물이 미치지 않는 걸 정할 수 있죠. 임의규정이라 달리 정할 수 있습니다. 2번은 둘째 줄에 협의취득 보여요. 협의취득된 경우 저당권자는 그 보상금 청구권에 대해서 물상대위 행사할 수 있는가 물어봤습니다. 물상대위는 그 사유가 멸실, 훼손, 공용징수 등에 있습니다. 매매 없어요. 임대차 없습니다. 협의취득이 매매이기 때문에 보상금 매매대금에 물상대위할 수 없습니다. 3번은 저당권 효력이 종된 권리에 미친다는 내용으로 시험에 잘 나옵니다. 3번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토지를 임차한 자가 그 토지에 소유하는 건물에 저당권을 설정한 경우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한 토지 임차권 종된 권리에도 저당권 효력이 미칩니다. 지금까지 다 맞았습니다. 정답은 4번 쉬운 데 있죠. 저당 목적물의 변형물인 금전에 대해서 이미 제3자가 압류해도 상관없죠. 압류는 누가 해도 됩니다. 제3자가 압류하면 저당권자는 물상대 행사할 수 있습니다. 답이 4번입니다. 5번은 제일 끝에 차임채권에 저당권 효력이 미치는가? 그럼 압류 후만 미치죠. 그래서 정답이 4번입니다. 9번 저당권 설명 옳은 겁니다. 1번 저당권은 그 담보한 채권이 주된 권리, 피담보 채권, 그럼 주된 권리와 분리하여 양도할 수 없습니다. 2번 저당물 소유권 취득한 제3자, 이게 제3취득자죠. 그럼 제3취득자는 채무자가 아니기 때문에 저당물 경매에서 경매인, 즉 매수인 될 수 있습니다. 3번 종된 권리에 미친다는 겁니다. 건물 저당권의 효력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한 지상권, 아까 앞문제는 토지임차권 다 미칩니다. 정답이 3번입니다. 4번은 제일 끝에 차임채권에 저당권 효력이 미치는가? 차임채권은 과실이죠. 그럼 압류 이후만 미치죠. 이전 틀렸습니다. 5번 저당부동산 제3취득자는 부동산 보존 개량을 위해 지출한 비용을 부동산 경매대가에서 우선 상환 또는 우선 변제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367조입니다. 답은 3번입니다.
10번 박스 문제입니다. 밑에 1, 2, 3, 4, 5 개수를 확인하세요. 2개짜리, 3개짜리 있습니다. 그러면 10번 저당부동산의 제3취득자 설명 옳은 겁니다. 기억, 저당부동산에 대한 후순위 저당권자는 그럼 얘는 제3취득자 아니죠. 저당부동산의 피담보 채권을 변제하고 그 저당권 소멸을 청구할 수 있는 제3취득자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3취득자는 저당권이 있는데 소유권이나 용익권 취득한 자죠. 이 후순위 저당권자는 제3취득자가 아닙니다. 니은은 367조 또 나왔죠. 저당부동산 제3취득자는 부동산 보존 개량을 위해 지출한 비용을 그 부동산 경매대가에서 우선 상환 또는 우선 변제 받을 수 있다죠. 틀렸습니다. 그리고 저당부동산 제3취득자는 저당권을 실행하는 경매에 참가하여 매수인 또는 경매인 될 수 있다 했죠. 맞았습니다. 리을 피담보 채권을 변제하고 저당권 소멸을 청구할 수 있는 제3취득자에는 경매 신청 후 상관없어요. 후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유권이나 그다음 용익권이죠. 지상권 또는 전세권 취득한 자 다 포함됩니다. 니은만 틀려서 정답이 4번입니다. 네, 11번 사례 문제입니다. 갑은 X 건물의 1번 저당권을 취득하였고 이어서 을이 전세권을 취득하였다. 그 후 병이 2번 저당권을 취득하였고 경매 신청 전에 X 건물 소유자 부탁으로 비가 새는 X 건물 지붕을 수령한 정이 현재 유치권 행사하고 있다. 옳은 겁니다. 그럼 저당권자 1번이 갑이죠. 2번 저당권자 병이죠. 그럼 경매는 시험이니까 항상 2번 저당권자 병, 경매는 항상 2번 저당권자가 실행합니다. 병이 실행합니다. 그럼 1, 2, 3에서 다 경매 신청, 병 경매 신청이 1, 2, 3, 4, 5까지 3번밖에 없죠. 이게 그냥 정답입니다. 항상 경매는 후순위 저당권자 2번 저당권자가 실행합니다. 이 병 경매 신청한 게 1, 2, 3, 4 중에 3번밖에 없어요. 이게 정답입니다. 그럼 자, 문제를 다시 확인할게요. 이미 답은 나왔습니다. 갑은 X 건물에 1번 저당권부터 소멸하죠. 전세권 소멸하죠. 2번 저당권 소멸하고 유치권만 살아남죠. 그래서 다시 3번 확인합니다. 병의 경매 신청으로 무가 건물을 매수하면 정의 유치권을 제외한 모든 권리 소멸을 맞았습니다. 나머지 지문 볼 필요가 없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12번 갑은 을에 대한 금전채권을 담보하기 위해서 을의 X토지의 갑 저당권 취득하였고 그 후 병이 토지의 후순위 저당권 취득하였다. 저당권이 두 명이죠. 옳은 겁니다.
1번 갑은 저당권을 피담보 채권과 분리하여, 즉 주된 권리와 분리하여 양도할 수 없다 그랬죠. 2번 을이 갑의 이행기에 피담보 채무 전부를 변제하면 갑명의 저당권은 말소등기 없이 맞았죠. 말소등기 없이 소멸합니다. 2번이 정답이네요. 그러니까 채권이 변제돼서 소멸하면 저당권은 말소등기는 나중에 해도 되죠. 말소등기 없이 곧바로 소멸합니다. 3번 저당권 등기는 효력 존속요건이 아니죠. 아니므로 갑명의 저당권 등기가 불법 말소 나오면 유효죠. 말소가 잘못된 거라 등기는 살아있네. 유효입니다. 그래서 저당권 소멸한다 틀렸죠? 4번 갑명의 저당권 등기가 불법 말소가 중요한 줄 알았는데 그 뒤 경매가 더 중요합니다. 경매 나오면 저당권은 다 지워야 돼요. 다 지워야 됩니다. 그럼 4번에 있는 저당권 다 지워요. 그럼 경매 신청으로 X토지가 제3자에게 매각되면 갑의 저당권 지웠잖아요. 그거 회복될 수 없죠. 어차피 지워야 됩니다. 그리고 5번에 X 볼 필요 없습니다. X. 그 다음 일괄경매 청구를 공부하겠습니다. 자, 을토지가 있는데 나대지에 저당권이 갑이 나왔습니다. 그럼 저당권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없으니까 법정지상권 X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미 결론 X. 그리고 이제 을이 건물이었죠. 근데 을이 돈을 못 갚아서 저당권자가 토지를 경매해서 병이 경락받았습니다. 그럼 건물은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럼 건물이 철거됐죠. 철거될까봐 자, 토지 건물에 저당권이 없습니다. 건물까지 일괄해서 경매할 수 있습니다. 이때 법원은 동일인에게 경락을 시킵니다. 그래야 병이 내 건물 철거하지 않겠죠. 단 건물에 저당권이 없었으니까 건물 경매 대가에서는 우선 면제 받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일괄경매 청구할 의무가 없어요. 갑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건물에 저당권이 없는데도 건물까지 일괄 경매하려면 설정자 을, 설정자 소유 건물이어야 돼요. 토지 건물이 동일인 소유해야 됩니다. 따라서 을 건물이 있으면 일괄 경매할 수 있는데 나중에 제3자가 건물 소유권 취득하면 이때는 일괄 경매 못합니다. 반대로 나대지의 병, 제3자 병이 건물 지었어요. 그럼 을 건물 아니라 일괄 경매 못하는데 나중에 경매 당시에 을이 소유권 취득했다면 을토지 을건물이죠. 이때는 일괄 경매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저당권 설정자가 을이죠. 을건물일 때만 가능하고 제3자 소유 안됩니다.
그리고 이 일괄경매는 건물 철거를 막기 위한 거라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지 않을 때 인정됩니다. 만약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면 건물이 철거되지 않죠. 그때는 굳이 일괄경매 청구 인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 설정자 소유 건물이어야 돼요. 제3자 소유 건물 못합니다. 다음 의무가 없어요. 선택사항입니다. 그리고 건물에는 우선변제 받을 수 없다 그랬죠? 예, 결론이고 설정자 소유 건물 이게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최근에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을 때 이것도 시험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13번 보겠습니다. 갑은 그 소유 X 나대지에 을에 대한 채무 담보를 위해서 을명의 저당권을 설정하였다. 이후 병은 X토지에 건물 Y를 신축하여 소유하고자 갑으로부터 토지를 임차했죠. Y 건물을 완성했네요. 그리고 Y 건물에 정명의 저당권을 설정하였다. 틀린 겁니까? 그럼 자, 사례가 이겁니다. X 나대지에 을명의 저당권이 나왔죠. 그리고 병이 토지를 임차해서 지상에 Y 건물 신축했다. 근데 건물에도 저당권 정이 나왔죠. 자, 그럼 이 건물 저당권은 이 건물을 위한 정된 권리, 임차권에도 효력이 미칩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자, 그럼 문제 위에 똑같아요. 그럼 틀린 거 1번. 을은 갑에 대한 채권과 분리하여, 즉 주된 권리와 분리해서 자신의 저당권을 타인에게 양도할 수 없다 그랬죠. 2번. 2번은 제일 끝에 일괄경매 청구할 수 있는가 물어봤어요. 그럼 일괄경매는 설정자 소유 건물이어야 돼요. 근데 지금 토지는 갑토지, 건물은 제3자 병, 그러니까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2번 을이 X토지에 대한 저당권을 실행할 때 Y에 대해서 일괄경매할 수 없습니다. 이게 정답이네요. 설정자 갑토지죠? 그럼 건물도 갑건물이어야 됩니다. 3번 아까 저당권이 임차권 종된 권리 미쳤습니다. 정의 Y 건물에 대한 저당권 실행으로 무가 경락을 받아 그 대금 완납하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병의 X에 관한 임차권은 저당 경락이 무에게 이전되죠. 왜냐하면 저당권 효력이 임차권에 미쳤습니다. 4번 정의 Y 건물에 대한 저당권이 실행되면 을 저당권은 상관없죠. 을 저당권은 토지니까 건물하고 상관없죠. 그러니까 소멸하지 않습니다. 5번은 제일 끝에 물상대위 할 수 있는가? 근데 매매대금 못한다 그랬죠? 매매대금 X에서 맞았습니다. 정답 2번입니다.
14번 갑은 을소유 X토지의 저당권을 취득하였다. X토지의 Y 건물이 존재할 때 갑이 X토지와 Y 건물에 대해 일괄경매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일괄경매 청구는 아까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지 않아야 되고 설정자 을 소유 건물이어야 돼요. 그럼 기역은 갑이 저당권 취득하기 전이네요. 이미 토지의 건물이 존재하네요. 그럼 저당 취득하기 전에 설정 당시 건물이 있었죠. 그럼 이때는 법정지상권이 성립합니다. 그러니까 일괄경매 인정할 필요 없습니다. 기역은 틀렸습니다. 그래서 1, 2, 3, 4, 5에서 1번, 3번, 5번 틀렸습니다. 그럼 2, 4인데 니은은 똑같이 있네요. 그럼 니은은 저당권 취득한 후죠? 을이 토지의 건물을 축조했다. 그럼 토지도 을소유, 건물도 을소유. 이때는 일괄경매 가능합니다. 디귿, 갑이 저당권 취득한 후네요. 제3자 병의 토지에 지상권을 취득하여 건물을 축조. 그럼 제3자 병 소유 건물이라 지금은 일괄경매 못하는데 아래쪽 을이 소유권 나중에 취득했네요. 그럼 토지도 을소유, 건물도 을소유, 이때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답이 4번입니다. 항상 설정자 소유 건물이어야 가능합니다. 10번 저당권 설명 틀린 겁니다. 1번 제일 끝에 일괄경매 청구 인정된가 물어봤어요. 그럼 설정자 소유해야 되는데 앞에 제3자가 소유하죠? 그럼 안 된다 그랬죠? X. 2번 1번이 정답이고 2번 채권자, 채무자, 제3자 사이 합의가 있죠. 그 채권이 실질적으로 제3자에게 귀속되었다고 볼 수 있는 사정이 있다면 제3자 명의 저당권 등기도 유효합니다. 3번 저당권 설정행위는 물권행위, 처분행위, 물권행위죠. 따라서 처분 권리 또는 권한 가진 자만 가능합니다. 4번 X 불필요 없습니다. 5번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저당권의 피담보 채권 소멸 후, 그럼 채권이 소멸하면 저당권 무효, 무효죠. 무효. 그리고 말소등기 전에 그래도 무효예요. 피담보 채권의 전부 명령이 법원 명령을 받아 저당권 이전 등기, 그럼 너도 무효죠. 첫째 줄에서 저당권이 무효. 그럼 절대적 무효라 이전 등기 무효. 이전 등기 이루어진 때 그 저당권 무효이다, 효력이 없다 해서 맞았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자, 유튜브 재생 목록에 23년 민법 좀비기출특강 실전편과 실전편 아닌 게 있습니다. 이 강의가 어려우신 분은 왼쪽 영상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실전편이 아닌 상세한 설명이 있는 34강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호환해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